안녕하세요. 리포터 임은지입니다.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우리나라 근현대 역사와 문화가 공존하는 광주 양림동입니다. 오늘은 양림동 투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그 전에 저도 근현대 사람으로 변신해 볼게요. 자, 이제 준비됐으니 가보실까요? 여기는 우일선 선교사 사택 앞입니다. 건물 자체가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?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서양식 주택이라고 합니다. 우일선이 로버트 윌슨 선교사의 한국 이름이군요. 한 동네에서 서양식 건물과 동양식 건물을 모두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. 여기는 미술관 같은데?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지금 양림동에서는 이 한여원 미술관 같은 사립미술관뿐만 아니라 빈 건물, 각종 카페, 음식점 등에서도 이렇게 전시회를 볼 수가 있대요.
양림골목 비엔날레는 코로나로 침체된 골목 상가에 활기를 불어넣고 시민들의 문화적 갈증도 덜어주기 위해 지역 예술인과 상인들이 힘을 모아 마련한 행사라고 하는데요. 다양한 장소에서 독특한 작품을 보는 재미도 있고 평소 쉽게 볼 수 없는 화가의 작업실도 둘러볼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이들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양림동에 오면 꼭 가야 할 곳이 있죠? 바로 펭귄마을입니다. 펭귄마을은 마을 어르신들이 뒤뚱뒤뚱 걷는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래요. <laughs> 주민분들이 버려진 물건을 하나둘 전시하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예쁜 마을이 됐네요. 경험에서 우러나온 글귀들이 참 재밌죠? 지난 6월에 이 펭귄 마을 안에 공예 특화거리가 조성됐다고 해요.
작가들의 작품을 살 수도 있고 체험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.
오늘 이렇게 양림동 투어를 해봤는데 구경할 게 너무 많아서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갔어요. 자연, 역사, 문화 이 모든 게 아우러진 아름다운 동네 양림동. 여행지로 강력 추천합니다. 많이들 놀러 오세요.